샬롬 성도 여러분, 능력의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나와서 그 여정을 따라서 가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를 하고자 합니다. 이집트를 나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가던 길에서 돌이켜 바닷가에 장막을 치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갑자기 진로를 바꾸어 홍해 앞에 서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막다른 홍해 앞으로 인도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여기까지만 우리가 보고 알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오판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몰살시키려는가 보다. 그러나 오판은 금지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14장 4절 뒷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뒷부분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추격해온 이집트의 군대로 인하여 이스라엘을 몰살시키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홍해가 갈라지는 이적을 경험하도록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을, 그리고 이스라엘을 쫓아오는 바로에게는 심판을, 그리고는 하나님 당신은 영광을 얻고, 이러한 모든 일들을 종합해서 이집트 사람들은 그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이 돌이켜 홍해로 인도하고 그리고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게 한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 4절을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마음을 완악하게 하다라는 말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능력이 나타나게 하다라는 이러한 의미입니다. 마음이 완악한 바로의 행동은 오히려 다른 한면으로는 구원과 심판, 영광, 그리고는 하나님을 알게 하는 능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저히 길이 없는 홍해와 같은 상황을 두셨습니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는 구원, 당신은 영광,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런 준비하신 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바로 그곳으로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기서 가만히 서서라는 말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켜보고만 있으라 이런 말은 아닙니다. 그것의 의미는 견고하게 너희의 자리를 지키라는 뜻입니다. 그 견고하게 그 자리를 지킨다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굳게 믿고 그것을 또한 받아들이고 신앙하는 모습입니다. 그 결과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4장 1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어떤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당신의 약속과 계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인 줄 알게 하는 것이 이 상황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굳게 지킬 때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 있고 크게 보였던 애굽 사람들은 다시 보지 못하게 되는 놀라운 반전이 있게 될 것입니다. 두려워 말고 그 자리에 견고하게 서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